우리가 재림을 기다리면서 어떻게 신앙생활을 해가야 하는 것이 성경적인가, 오늘 말씀을 함께 나누면서 은혜를 받고자 합니다. 재림을 기다리는 성도는 자신을 바로 알아야 합니다. 왜 세상이 이렇게 요란하고 시끄러우냐? 자기를 제대로 아는 사람들이 적기 때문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다시 오실 예수님을 기다리면서 이 땅에 사는 날 동안 더 늦기 전에 여러분 자신을 복음적으로 진리 안에서 바르게 깨닫는 은혜가 있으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 앞에서 신적인 개입으로 우리 자신이 정직히 어떤 존재인지를 제대로 깨닫는 신앙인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이 재림을 기다리는 성도로 어떻게 살아가야 할 것인가, 내가 누구인가를 알았다면 두 번째 단계로 나가야 됩니다. 재림을 기다리는 성도는 사명을 바로 알아야 합니다. 이제 우리가 할 일은 무엇입니까? 나는 왜 존재하는가? 무엇을 위해 사는가입니다. 내가 여기에 있는 이유는 무엇인가? 인생이 이 땅에 한번 태어나가지고 사는 날 동안 허송세월하며 살다가 허무하기 그지없이 그냥 그렇게 세상을 떠나라고 독생자를 십자가에 희생시켜 우리를 구원한 거 아니거든요. 우리는 이 세상에 사는 날 동안 부족하지만 주님의 몸된 교회를 든든하게 잘 세워져 가는 일에 저와 여러분들이 협력해야 하는 줄 믿습니다. 오늘 이 땅에 그리스도인으로 부름받은 저와 여러분들이 각자 각자에게 맡겨주신 사명, 소임, 역할을 잘 수행하다가 주님 앞에 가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재림을 기다리는 성도는 주님을 바로 알아야 합니다. 세상의 모든 죄를 지고 갈 하나님의 어린 양이라고 하는 것을 세례 요한은 눈을 열어서 영안을 열어서 보게 된 겁니다. 알게 된 겁니다. 고백하게 된 겁니다. 예수님은 이미 창조 전에 성부 하나님과 함께 성령님과 함께 삼위일체로 계셨던 분입니다. 그분이 우리를 살리려고, 우리를 죄 가운데서 건져 구원하시려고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셨다, 그 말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바라고 원하는 것은 온전한 예수님을 바르게 믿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모두 재림을 기다리는 성도로 우리 자신을 잘 알고 하나님 앞에 더 낮은 자세로 주신 사명 끝까지 감당하다가 우리 주님 앞에 다 세워지는 복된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